질문을 통해서 상대방이 대답만 하게끔 만들면 돼요. 예, 아니요로. 당신도 엠씨가 될 수 있다? 엠씨 광대입니다. 처음 본 사람과 말하는 게 가장 어색하시죠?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모르겠고 무슨 말부터 해야 되는지도 또 모르겠고 할 말도 없고요. 이 말은 했는데 반응이 영 미적지근해요. 그 이상하게 대화가 자꾸 뚝, 뚝, 뚝 끊깁니다. 아, 이거 진짜 고문이에요. 오늘은 전문 엠씨의 처음 본 사람하고도 쉽게 말을 할 수 있는 필승 전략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처음 본 사람과 쉽게 이야기할 수 없는 게 딱 하나가 있죠. 할 말이 없어서죠. 그죠? 이 할 말이 없는 건 당연한 거예요. 상대방의 정보가 없는데 대체 무슨 말부터 해야 될지 모르는 게 당연한 거죠? 근데 반대로 보면 상대방의 정보만 안다면 이 세상에 그 어떤 처음 만나는 사람과 만나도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뜻이네요. 아주 단순하죠. 엠씨 광대. 다른 거 안 하셔도 돼요. 질문만 하시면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시는데요. 그 질문에 대해서 상대방이 막 적대적으로 네, 아니요 이렇게 얘기해도 상관은 없어요. 질문을 통해서 상대방이 대답만 하게끔 만들면 돼요. 예, 아니요로. 그것 또한 우리에게 정보가 되거든요. 식사하셨어요? 네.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일곱이요. 어디서 오셨어요? 잠실이요. 자, 이런 식으로만 질문을 해도 상대방은 단답형으로 답을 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우리는 이 질문 세 가지를 함으로써 처음 본 사람과 아주 쉽게 말을 이미 해버렸어요. 간단하죠. 게다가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이 정보를 이미 세 가지를 알아냈습니다. 이 사람이 밥을 먹었는지 아닌지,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어디에 사는지, 이 정보를 가지고 우리는 또 추가로 많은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그럼 식사는 뭘 했는지, 그럼 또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진짜 스물일곱 살이 맞는지, 와 엄청 동안이라는 소리 많이 들어봤는지, 지금은 무슨 일을 하는지, 잠실 어디에 사는지, 거기서 계속 살아왔는지, 잠실에 유명한 게 뭐가 있는지, 맛집 좀 알려달라든지, 엄청나게 많은 할 말이 생기죠. 심지어 처음 본 이 사람인데요. 저 우리가 처음 본 사람과 쉽게 말할 수 없는 거 질문만으로도 끝나버리죠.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단답형으로 답이 나오더라도 또 할 말들이 무궁무진하게 생기니까 끝나버리죠. 아주 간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질문만 하면 이 세상 그 어떤 처음 만난 사람하고도 대화가 가능한 거죠. 엠씨 광대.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엄청난 보너스 한 가지가 생겨요. 이렇게 계속 질문을 하다 보면요, 상대방도 나와의 대화에 적응이 되고 나란 사람과의 어색함이 풀리면서 역으로 질문을 하게 돼 있어요. 이때가 드디어 상대방이 나에게 마음의 문을 연 겁니다. 더 이상 어색함과 적개심은 끝났다는 뜻이죠. 왜냐하면 질문에 답만 했을 뿐인데 자꾸 내가 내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어? 어 내가 이런 얘기까지 이 사람한테 하네? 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리고 그 착각은요, 아, 이 사람 굉장히 좋은 사람이구나 하면서 관심을 갖게 되고 호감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슬슬 질문을 함으로써 오래된 친구와 대화하듯이 말을 하게 되는 거죠. 바로 이때 상대방이 질문을 했던 그때 그 시간을 그래서 우리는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요, 그걸 잘 활용하면 처음 만난 이 사람과 아주 단기간에 빠르게 베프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활용하냐고요? 이것도 간단해요. 상대방의 질문에 빠르게 답을 하고 역으로 물어보는 겁니다. 자, 상대방이 물어봤어요. 어, 그럼 그쪽은 무슨 일 하세요? 아, 저는요, 전문 엠씨라는 마이크 잡고 말을 하는 직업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 거기는 무슨 일 하세요? 아, 네, 저는 뭐 선생님 하고 있어요. 아, 선생님이요? 그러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중에 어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이야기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조금 더 상대방은 자신의 이야기를 더 많이 하게 되고요. 더 깊은 이야기까지 말을 하게 됩니다. 즉, 아주 저 깊숙이까지 친해진 관계가 아니라면 들을 수 없는 이야기, 그 정보를 우리는 입수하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더 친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주 쉽죠? 처음 본 사람과 말을 쉽게 하는 방법은요, 그냥 아주 단순해요. 질문만 하십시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엠씨 광대였습니다.